나경원 의원이 다시 주목받았어. 최근 민주당이 내란 극우 몰이라고 몰아붙였거든. 근데 본인은 물타기 고발 남용이라고 반박했지. 발단은 대전 국가정보자원관리원 화재였어. 정부 시스템이 무너지고 행정망이 멈췄지. 국민들 안전 우려가 커진 상황이었어. 실제로 주민센터도 마비됐어. 등본도 발급 못하고 공무원조차 내부망 접속이 안 됐대. 이 정도면 국가적 비상사태였지. 그때 나경원이 중국인 단체 무비자 입국 연기를 주장했어. 안전 대책도 없는데 허용은 위험하다고 본 거지. 페북에 직접 올렸어. 근데 고민정 의원이 바로 반박했어. 특정 국민을 불안 요소로 지목한 건 극우라고 말했거든. 인종차별 논란까지 번졌지. 여론조사도 나왔어. 제주도민 73%가 무비자 폐지를 원한다고 응답했어. 나경원은 이걸 근거로 극우 낙인에 반발했지. 국회 앞에서는 규탄대회도 열렸어. 나경원은 민주당이 야당 입막으려 한다고 주장했지. 맞고발이 폭거라는 말까지 했어. 지금 국회는 내란 공범 공방까지 터졌어. 나경원과 민주당 어느 쪽이 설득력이 있을까? 다들 어떻게 생각해?